자, 십삼 번과 십사 번입니다. 자, 십삼 번. 자동차의 엔진 속에는 원기둥 모양의 실린더가 있다. 실린더의 지름과 높이를 각각 보어와 스트로크라고 하고 실린더가 흡입할 수 있는 최대 기체의 양을 배기량이라고 한다. 자, 자동차 엔진에 대한 설명이고 이런 문제를 좀 잘 푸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이제 수능에 나온다기보다는 나중에 대학 가서 졸업하고 취업하고 나서도 혹시나 이제 피에스에이티라고 이제 공직 적격성 테스트 같은 게 있거든요. 근데 이런 문제는 한 페이지에 한 문제가 나와요. 그리고 이런 설명이 한 세 개 정도 있고 도표가 뭐 네 개 나오고 이렇게 도표 네 개를 각각 비교해서 해석해서 문제 푸는 이런 게 있는데 이제 그런 거랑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푸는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 뭐 대학 간다, 대학 가기 위해서 공부를 한다기보다는 나중에 이제 취업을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문제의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입니다. 그래서 뭐 위에 설명 같은 거는 이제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보어가 나오는 게 있죠. 보어. 보어가 R, 스트로크가 H, 실린더 개수가 M개, 배기량이 W. 자, 이런 거를 이렇게 저처럼 동그라미 치고 넘어가든지 아니면은 한 번 보고 그냥 외워버려야 됩니다. 한 번 보고 외워버린 다음에 밑에 들어가서 아, W는 뭐였지? R은 뭐였지? 하면서 바로바로 대입하면 돼요. 바로바로. 그리고 요런 식은 실제로 존재하는 식이고 요런, 요런 거는 문제에서 가르쳐 줍니다. 음, 가르쳐 주면 우리는 대입만 해서 값만 찾아내면 돼요. 그래서 어느 문제에 누구를 대입할 건지만 잘 생각해서 대입하면 됩니다. 자, 근데 A와 B의 값이 따로 나와 있는 건 아니고 A의 보어가, 보어는 아까 R이었죠? A의 보어가 B의 보어의 삼분의 이 배고, 그럼 얘가 R이면 얘가 삼분의 이 알이라는 얘기죠. 자, 스트로크는 H였죠. 스트로크는 B 스트로크에 B 스트로크의 H라고 한다면은 A는 팔분의 구 H죠. 실린더의 개수는 같다. 실린더의 개수는 M이었는데 그냥 같으니까 둘 다 M입니다. 엠엠. 근데 배기량을 더블유에이, 더블유비를 할 때 더블유비분의 더블유에이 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더블유에이부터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블유에이입니다. 분자에 써야겠죠? 자, 더블유에이는 파이 곱하기 이분의 R, R은 보어였는데 A의 보어는 삼분의 이알이었습니다. 삼분의 이알의 제곱이 되고 다시 천 곱하기 에이치엠 자, H는 stroke, stroke였는데 stroke의 팔분의 구 에이치였고 M은 개수였는데 그냥 M이겠죠. 이게 더블유에이입니다. 분모에 더블유비 적겠습니다. 더블유비는 파이 곱하기 이분의 보는 그냥 R의 제곱 곱하기 천분의 stroke는 그냥 H 곱하기 M. 이걸 요걸 계산하면 이제 답이죠. 자, 이해되시죠? 문제에 써 있습니다. 문제 다 써 있으니까 한 번에 보고 외워버려도 되고, 아니면은 동그라미 쳐놓고 문제 읽으면서 비교해 가면서 적어놓고 대입하면 됩니다. 아, 대입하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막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근데 요게 이제 이 학년 되면은 지수와 로그 파트에 연결돼서 지수 로그 활용 문제가 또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수능에 한 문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여기는. 자, 그럼 계산을 하는데 이게 분수기 때문에 이런 건 약분이 그냥 돼요. 그렇죠? 분모 분자니까 분모 분자의 천천 에이치엠 에이치엠 여기 알제곱 알제곱 약분이 다 됩니다. 자, 남는 게 뭐냐면 분모에서 사분의 일이 하나 남고, 자, 여기서는 이게 육분의 이니까, 그쵸? 번분수하면 육분의 이니까 삼분의 일이죠. 삼분의 일이니까 구분의 일이 되고 팔분의 구가 남습니다. 그러면은 구도 약분되니까 사분의 일분의 팔분의 일이어서 번분수를 하면 팔분의 사가 돼서 이분의 일이 되죠. 답은 이 번이 됩니다. 자, 십사 번. 자, 실수 p에 대해서 x가 영부터 이까지일 때 이차 함수의 최소값을 지피라 하자. 이때 이차 함수의 최소값 지피일 때 지 마이너스 일 곱하기 지 이분의 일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물어봤으니까 에프엑스를 완전제곱식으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피 제곱이 되겠죠. 그럼 아래로 볼록한 상태이기 때문에 최소값은 마이너스 사피 제곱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최소값은 지피인데 이 지피는 마이너스 사피 제곱입니다. 근데 지 마이너스를 물어봤죠. 그럼 지 마이너스 일이 되면은 지 마이너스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일 들어갑니다. 그러면 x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데 x 값의 범위가 영부터 이까지예요. 그러면 여기서 최소값은 x가 마이너스 이일 때인데 마이너스 이가 지금 여기 없잖아요. 다시 요 그래프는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입니다. 이렇게 x가 마이너스 이일 때인데 영부터 이까지니까 이게 마이너스 이면 영은 이쪽에 있겠죠. 영부터 이까지 여기 부분에 해당하는 것만 찾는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가 범위 안에 안 들어갔기 때문에 영과 이 중에 영이 더 작죠. 그 영을 대입해야 됩니다. 그 영을 대입하게 되니까 이 값은 영이 나오죠. 그렇죠? 그 다음에 지 이분의 일입니다. 지 이분의 일. 자, 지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은, 요 이분의 일 대입하면은 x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그럼 영부터 x가 이 사이인데 지금 꼭지점이 일이 나오죠. 일. 대입한 여기 일이 요 범위 안에 포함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최소값은 아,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럼 위에 거는 영이고 밑에 건 마이너스 일이니까 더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되는 삼 번이 답이 되는 거죠. 자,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제한된 범위가 나오면 꼭지점의 좌표가 요 제한된 범위 내에 포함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서 포함이 되면은 걔가 최소값 내는, 내지는 최소, 최대값이 되는 거고, 꼭지점이 포함이 되지 않으면은 그래프를 그려서 양 끝점 중에 한 점이 최대값, 한 점이 최소값이 됩니다. 그래서 이차 함수에 이런 범위가 나왔을 때는, 이렇게 제한된 범위가 나왔을 때는 구간을 쪼개서 꼭지점이 포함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